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말씀은 에베소서 삼 장 팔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삼 장 팔 절부터 십삼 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떤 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곧 영원부터 우리 주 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라. 그러므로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은 그 길지 않은 본문 속에 사실은 굉장히 많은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사실상 방대하고 한 구절 한 구절만 하더라도 한 가지의 설교를 하더라도 부족함이 없는 그 많은 내용들이 사실은 담겨져 있습니다. 그게 사실 이 짧은 오늘 팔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내용 속에 어떤 한 가지만 전하기가 참 아쉬운 그 정도로 많은 내용들을 담고 있는데요. 그래도 오늘 이 새벽이라 할지라도 한 세 가지 정도만의 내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좀 나누려고 하는데, 예, 첫 번째는 뭐냐면 오늘 본문 팔 절에서 보게 되면 아, 바울은 스스로를 지극히 작은 자 중에 더 작은 자라고 스스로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무엇보다 이 사도 바울은 어, 하나님의 비밀의 경륜을 깨달았다고 얘기를 하는데, 에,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이전과 이후의 삶이 완전히 달라졌다. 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됨으로 인하여서 어, 하늘의 비밀을 자기가 깨닫게 되었다는 거죠. 어, 그것은 예수님을 통하여서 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약속을 받게 되는 귀한 자녀가 되어졌고, 하나님의 뭐랄까요, 식구가, 하나님 나라의 식구가 자기도 되어졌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모든 일들 속에서 자신이 작은 자보다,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자라는 어, 이런 겸손함을 어, 자기 스스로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사실 이 사도 바울은요, 어, 이렇게 낮은 자가 아니었습니다. 아, 상당히 가문에도 그렇고 학문에도 그렇고 여러 가지를 보더라도 사도 바울은 굉장히 뛰어난 사람입니다. 어, 우리가 이제 그 초대교회를 보게 되면 어, 초대교회의 복음의 역사는 거의 대부분 누구의 역사라고 할 수 있을까요? 사도 바울이 이루어낸 역사라고 할 수 있죠. 이제 그만큼 위대한 어, 그 사도도 사도였던 사람이 이제 사도, 사도 바울입니다. 어, 그래서 이전에도 그렇고 사실 이후에도 그렇고 사도 바울은 자기를 내세우려면은 얼마든지 내세울 수 있는 사람이에요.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에요. 아, 오히려 뛰어난 사람이죠. 그런데 사도 바울은 자기를 낮춥니다. 아, 왜 이렇게 자기를 낮추냐 하면 하나님은 자신을 낮추는 자를 쓰신다는 걸 자기가 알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높은 자를 쓰는 것이 아니라 누구, 누구를 쓰시는 겁니까? 아주 낮은 자를 하나님이 쓰신다는 것을 그 누구보다 사도 바울이 깨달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에게는 이런 겁니다. 하나님이 낮고 더 낮고 더 낮을수록 더 넓고 더 크고 더 깊고 더 많이 사용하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방법은 반대라는 겁니다. 많이 사용받고 싶다면 더 낮아져야 되고 더 크게 사용받고 싶다면 더 낮아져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더 위대해지고 싶다면 더 겸손해져야 되는 겁니다. 예. 그러나 여러분 요즘 시대에 보게 되면 이러한 겸손을 우리가 찾아보기 쉽지 않죠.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려고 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으니까 말이죠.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비밀이라는 것을 깨달았던 사도 바울은 뭘 깨닫게 된 거냐? 낮은 자를 높이시는 하나님. 이걸 깨달았기 때문에 자신에게 있어서 우리가 객관적으로 보더라도 사도 바울은 너무나 위대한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자기 스스로를 낮고 더 낮은 자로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어, 그래서 사실 이런 것이 그 사도 바울이 갖고 있었던 믿음이었던 거가 바로 무엇이냐? 낮아짐이 복이라는 겁니다. 낮아짐이 복. 그런데 이 바울도 예수님의 낮아짐에 비하여서는 게임이 될까요? 안 될까요? 게임이 안 돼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낮아지심은 바울의 낮아지심과는 상대가 안 됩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인간의 사회에서의 낮아짐이잖아요. 인간 세상에서의 낮아짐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낮아지심, 예수님의 낮아지심은 하나님 세계에서의 낮아지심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버리시고 인간의 몸으로 낮아지신 분이 누구시냐? 예수님이시잖아요. 그러면 예수님 차원, 예수님이 낮아지시는 이 차원은 인간의 낮아짐과는 결코 어떤 것으로도 비교할 수 없는 것이 예수님의 낮아지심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의 그 낮아지심을 통해서 어떻게, 어떤 일이 벌어졌나요? 인류가 구원을 받게 되고 이 세상이 하나님 나라가 될 수 있게 되고 우리가 누구의 자녀가 될 수 있었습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일이 누구의 낮아지심을 통해 일어났나요? 예수님의 낮아지심을 통해 일어났어요. 사도 바울의 낮아지심을 통하여서 이방인이 구원받게 되었고요. 그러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낮아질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날까요? 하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우리는 교만할 이유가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예수 안에 낮아지는 주의 자녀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낮아지는 사람을 사용하신다는 것, 더 많이 사용하신다는 것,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비밀인 것이죠. 두 번째, 바울은 하나님 나라의 이 비밀이 무엇을 통하여서 드러난다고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있냐면 십 절 말씀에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교회를 통해서 이 모든 일들이 드러나게 된다. 교회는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하나님 나라의 각종 지혜를 교회를 통해서 사도 바울은 얻게 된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무엇이냐? 통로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물론 예수 그리스도가 통로이시죠? 예. 그런데 왜 예, 교회가 갑자기 통로가 나오느냐? 교회가 바로 예수님이 머리 되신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몸이 바로 뭐냐? 이 교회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서에서, 고린도전서에서 어떤 이야기를 합니까? 어, 지체에 관한 이야기를 하면서 예수님의 지체로서의 교회, 교회가 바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한 지체로 만나는 곳이라는 것을 설명하죠. 특히 고린도후서 육 장의 말씀을 보게 되면 어떤 이야기까지 나오게 되냐면 교회가 세상과 천사들까지 판단하는 곳이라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어마무시한 곳입니다. 사실 여러분. 세, 여러분 보세요. 교회는 세상의 지혜의 통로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을 판단하는 곳이 어디냐? 이 교회인 거예요. 그런데 교회를 하나님이 이렇게 비밀을 깨닫는 곳으로 세상의 모든 지혜의 통로로 만들어주신 곳이 이 교회인데도 불구하고 이게 요즘 시대에 어떻게 됐느냐? 세상이 교회를 판단하고 있죠. 여러분, 교회는요, 세상의 판단을 받는 그런 뭐 일반적인 기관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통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교회라는 이 자부심을 우리가 갖고 있어야 되는 것은 세상을 판단하는 곳이 바로 이 교회여야 하는데 어느 순간부터 교회가 세상의 판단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교회를 통해서 세상의 지혜를 전파될 수 있는 곳인데 어떻게 돼서 교회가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느냐, 세상에 판단받는 교회가 되었느냐. 사탄은 너무 이걸 잘 알고 있는 거예요. 교회가 세상의 지혜의 통로가 되고 세상을 판단하는 곳이라는 것을 너무 잘 알고 있는 사탄은 이거를 바꾸길 원하고 있는 겁니다. 형상의 변경이죠. 그래서 세상이 누구를 판단하려고 하는 겁니까? 교회를 판단하려고 하고, 교회가 세상의 밑으로 들어가려고 하고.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 그래서 교회는 이 세상과 떼려야 뗄 수가 없는 곳이긴 하지만 결코 세상 밑으로 들어가는 곳이 아닙니다. 세상의 권력을 얻기 위한 기관도 아니고 세상에 아부하기 위한 기관도 아니고 세상에 여러분들 우리가 지배를 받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통로입니다. 이런 교회가 자부심을 잃게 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교회가 세속적이 되어지게 되고 정치화되게 되어지고 사회화되어지게 되고 사람들의 말에 휩쓸리게 되는 게 교회의 모습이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가 세상을 참여하지 말라는 얘기도 아니고요. 세상에 관심을 갖지 말라는 얘기도 아니고 세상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이야기하자는 것도 아닙니다. 단 중요한 것은 교회의 위상입니다. 교회는 하나님 나라의 통로입니다. 이 믿음을 우리는 분명히 가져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비밀이기 때문인 거죠. 사탄은 이걸 너무나 잘 알아요. 그래서 뭘 넘어뜨리려고 할까요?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해요. 세상은 교회를 대적하는 겁니다. 자꾸 교회를 어렵게 만드는 거예요. 교회를 힘겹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세상이 교회를 어렵게 만드니까 교회가 어디로 들어가는 겁니까? 자꾸 아, 우리 어렵게 만들지 마. 우리 힘들게 만들지 마. 우리 그냥 복종할게. 그러면서 어디로 들어가는 걸까요? 세상의 권력에 굴복하게 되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비밀은 교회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그럼 여러분, 교회를 사랑하십시오. 교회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십시오. 새로운우리교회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시고 한국교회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시고 하나님 나라의 교회들에 대한 자부심을 내가 스스로 가져야 됩니다. 난 이래봬도 교회 다니는 사람이야. 난 이래봬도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야. 왜냐하면 이게 비밀이기 때문이죠. 이 비밀을 알게 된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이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된다.
할렐루야. 이게, 이게 사도 바울의 당당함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사도 바울이 비록 지금 자신의 몸이 어디에 갇혀 있습니까? 로마 제국의 권력에 굴복하여 갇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내 몸이 가둬져 있지만 나를 가둘 수는 없다라는 거죠. 나를 가둔다고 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것이 멈춰지느냐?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여러분, 이 자신이 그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도 끊임없이 복음의 사역을 하는 거예요. 자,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이 에베소서가 언제 어디에 써, 쓰였다 그랬죠? 예, 감옥에서 쓰였다 그랬죠? 근데 이천 년 후에 지난 저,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복음의 말씀이 우리에게 영향을 미칩니까? 안 미칩니까? 미치고 있어요. 감옥에 갇혀 있으니 이게 안 된 겁니까? 아니죠. 감옥에 갇혀 있어서도 복음의 역사는 이천 년이 지금 지나도 역사되고 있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교회는 이런 것입니다. 세 번째는 어떤 얘기냐면 존귀한 성도는 환난 중에서 낙심하지 않는다는 걸 얘기하고 있어요. 이거 비밀을 깨달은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존귀한 백성들은, 하나님 나라의 식구라고 어제 얘기했죠. 권속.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환난 중에서도 낙심하지 않는다. 오늘 보면 십삼 절 말씀 어, 볼까요? 그러므로 너희에게 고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오히려 사도 바울은 이런 얘기합니다. 내가 지금 고난을 받고 있고 환난을 받고 있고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이 모든 일을 통해서 오히려 누가 지금 영광을 받으시느냐? 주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 왜냐하면 이 환난을 통하여서 나는 갇혀 있지만 오히려 복음의 역사는 드러나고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사도 바울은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그래서 이렇게 믿고 있었던 거죠. 사도 바울은 이 비밀을 깨달은 겁니다. 내가 갇혀있는 오늘 이 시간을 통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게 되고 더 깊이 있게 나가게 되고 더 주님을 만나게 된다는 것을 누가 깨닫게 된 걸까요? 사도 바울이 이걸 비밀로 깨닫게 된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요, 짧지만 세 가지를 얘기합니다. 아, 겸손함이 비밀이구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 겸손에 있구나라는 걸 이야기하고 있고, 두 번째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 어디에 있느냐? 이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지는구나. 세 번째 비밀이 뭐냐? 환난을 통해 이루어지는구나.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 가지의 비밀이 사도 바울이 깨달은 무엇일까요? 비밀의 경륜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을 대입하여 생각해 보시죠. 우리는 지금 겸손한가요? 교만한가요? 물론 여러분 다 겸손한 주의 자녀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겸손함보다 더 겸손해지십시오. 오늘 본문 말씀하잖아요. 지극히 작은 자가 되었다 할지라도 더 낮은 자가 되고 작은 자가 되기를 소망하는 것. 이게 저와 여러분의 비밀을 깨달은 자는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날마다 낮아지는 겁니다. 날마다 낮아지는 거예요. 두 번째는 교회에 대한 자부심을 난 갖고 있는가. 예. 여러분, 한국 교회의 자부심을 가지시길 축복합니다. 한국 교회의 자부심을 가지려면 어느 교회의 자부심을 가져야 될까요? 그렇죠. 새로운우리교회의 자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아니, 우리는 나는 한국 교회의 자부심을 있는데 우리 교회에 대한 자부심은 없어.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에 대한 자부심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자부심입니다. 이게 우리의 비밀이기 때문이죠. 세 번째, 환난은 하나님의 영광이 될 수 있다. 여러분, 이게 비밀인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나의 삶 속에 이러한 하나님의 비밀을 깨달은 자로서 나는 살아가고 있는가 다시 한번 돌아보시고, 아, 내가 이 비밀을 깨달은 자라면 오늘 이 시간 이후로부터 더 겸손해져야지. 내가 더 교회를 사랑해야지. 환난이 영광이지. 이 비밀이 나의 삶에 온전하게 선포되는 그런 믿음의 자녀들이 한 분 한 분들 다 되셔서 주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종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